예, 나의 휴일. 야, 참 잘 잤습니다. 아유, 밤에는 춥고 낮에는 싸가지게 덥고 좋습니다. 어쨌든 낮과 밤 차이가 심해서. <laughs> 동해 바다 좋습니다. 이야, 요 밑에 딱 동해 바다인데, 아유, 저기 이 핸드폰을 아예 찍히는 거. 자, 바람 있고. 예. 오늘은 무조건 큰 고기 잡겠습니다. 고래 한 대여섯 마리. 오늘까지 못 잡으면 쪽팔리는데, 잡은 다음에 올리겠습니다, 이 동영상. 못 잡으면 아예 올리게 돼. 엄청 좋습니다. 눈이 지금 탱탱 부었어. 어디가 저 맞은 것처럼 눈 뜨기도 힘들어. 공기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. 자, 이 공기. 좋습니다. 여기는 햇빛이 들어와서 영 따뜻한데, 요 반대쪽에는, 여기는 햇빛이 안 들어와서 막, 이제 말랐네. 야, 습기 차가지고. 나는 딱 38선 가운데 딱 넘었지. 여기는 동쪽 해 있는데, 이쪽에는 해 없는데. 눈은 팅팅 부었습니다. 좋습니다. 드디어 잡았습니다. 참가재미를 잡았습니다.
진짜 맛있어, 이거.
이거요? 야, 해 먹어도 됩니까?
어우, 횟감인데.
이야, 좋습니다. 드디어 잡았습니다.